안녕하세요. 오늘은 전문가들이 가장 많이 사용하는 공구를 가져왔습니다. DCA에서 출시한 ADPL208 브러시리스 임팩트 드라이버입니다. 지금 보시는 건 4A 배터리 2개 세트 구성이고요. 박스부터 보면 다국어 표기가 꽤 빽빽하죠. 이 부분에서 이미 이 제품이 내수용이 아니라 글로벌 시장 기준으로 나온 모델이라는 게 느껴집니다. 박스를 열자마자 드는 첫 느낌은 딱 두 가지입니다. 깔끔함 그리고 묵직함. 본체를 들어보면 무게 밸런스가 잘 잡혀 있습니다. 앞쪽만 무겁거나 쏠리는 느낌 없이 무게중심이 손바닥 쪽에 자연스럽게 와요. 그리고 이 4A 배터리 2개 들어보면 확실히 묵직합니다. 이게 단순히 무겁다는 의미가 아니라 장시간 작업을 전제로 한 밸런스라는 느낌을 줍니다. 공구 박스까지 포함된 풀세트라 현장에 들고 가든 작업실에 두든 언제든 바로 써도 되겠다는 신뢰감이 있어요. 공구를 볼 때 항상 제일 먼저 봐야 하는 게 있죠. 바로 모터입니다. ADPL208은 고효율 브러시리스 모터를 사용합니다. 브러시리스 모터의 장점은 간단합니다. 마찰이 적고 열이 덜 나고 수명이 길어요. 그리고 체감상 가장 큰 차이는 트리거 반응이 굉장히 섬세하다는 점입니다. 천천히 당기면 그만큼만 돌아갑니다. 소리도 굉장히 일정하고요. 이 모터로 만들어내는 최대 토크가 208Nm입니다. 임팩트 드라이버로서는 꽤 강력한 수치죠. 이 토크를 상황에 맞게 쓰려면 속도 단계가 중요합니다. 실제 측정 기준으로 보면 먼저 L단 약 1000rpm, 작은 피스나 정밀한 작업에 좋습니다. M단은 약 2600rpm, 일반적인 목공, 철물 작업 대부분은 이 구간에서 커버됩니다. H단은 최대 3200rpm, 단단한 재질이나 빠르게 처리해야 하는 작업용입니다. 그리고 한 가지 모드가 더 있는데요. 스마트 체결 모드입니다. 아주 천천히 시작해서 부드럽게 속도가 올라갑니다. 최종 속도는 3200rpm까지 올라갑니다. 피스가 튀거나 비트가 미끄러지는 걸 줄여줘서 정밀한 작업에 유용합니다. 공구의 또 한 가지 강점은 사이즈입니다. 실측 기준으로 헤드부터 끝까지 107mm, 상당히 짧은 편입니다. 싱크대 안쪽, 천장 속, 기계 프레임 사이처럼 공간이 애매한 곳에서 확실히 차이가 납니다. 그립도 잘 만들었습니다. 고무 재질로 되어 있어서 미끄럽지 않고 오래 잡고 있어도 손에 부담이 덜해요. 정방향, 역방향 모두 안정감 있습니다. 이건 꼭 짚고 가야 합니다. LED 조명. 3개가 삼각 형태로 배치되어 있는데 단순히 밝기만 좋은 게 아닙니다. 그림자가 거의 안 생깁니다. 비트 주변이 골고루 밝아져서 어두운 구석 작업할 때 체감이 큽니다. 아무리 좋아도 비트 선택이 잘못되면 의미 없습니다. 목공용 평드릴은 16mm부터 32mm까지 모두 무난합니다.
콘크리트, 시멘트, 타일 작업할 때 전용 드릴 비트를 반드시 사용하세요. 목공용이나 금속용으로 억지로 작업하면 안 뚫리는 건 물론이고 자재, 비트 파손 위험도 큽니다. 이건 안전 문제입니다. 척도 깔끔합니다. 비트를 꽂으면 딸깍하고 확실하게 고정되고 슬리브를 당기면 바로 분리됩니다. 교체 속도도 빠릅니다. 총평을 하자면 ADPL208은 단순히 출력만 센 임팩트 드라이버가 아닙니다. 속도 제어, 인체공학, 작업 안정성까지 전체적으로 잘 정리된 현장용 전문 임팩트 드라이버입니다. 전문 작업자분들 그리고 공구 제대로 쓰는 분들께 충분히 만족스러운 선택지라고 봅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리고요. 앞으로도 실사용 기준으로 솔직한 공구 리뷰 계속 올려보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